여행용 캐리어 바퀴 보호 커버.
여행 수하물 캐스터 신발 실리콘 여행 가방 바퀴 보호 커버는 여행 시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소음 감소 기능이 뛰어나며 러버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습니다. 8개 세트로 제공되어 다양한 캐스터에 적합합니다. 특히 트롤리 박스의 바퀴를 보호해주어 손상 걱정 없이 안심하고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여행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SFG 하우스 위 수하물 바퀴 보호대 실리콘 바퀴 캐스터 신발 보호 케이스입니다. 이 제품은 8개가 포함되어 있으며 사일런트 휠 가드 커버로 설계되어 있어 소음 문제를 해결해줍니다. 고무, 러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바퀴에 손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여행 중 바퀴를 보호하면서도 조용한 이동이 가능해 매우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바퀴 보호가 필요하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햄버거 패턴 수하물 커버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여행 가방을 보호하면서도 스타일을 더해줍니다. 이 제품은 18에서 32인치 트롤리 케이스에 적합하며 두꺼운 탄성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나일론 소재로 먼지와 스크래치로부터 가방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주죠. 200g 위 경량으로 휴대하기에도 부담이 없고 동물 프린트 패턴이 유쾌한 여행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소중한 여행 가방을 안전하게 지켜줄 멋진 액세서리입니다.
Ba-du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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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-dum.